일단 오늘은 좀 뭐랄까 좀 요 친구를 좀 중점적으로 봐볼까 해요, 여러분들. 이 친구가 제가 느끼기에 약간 유벤의 리디거? 또 급성비 느낌 좀 세니까 급여 22에 이 정도 스탯이면 사실 야물딱지긴 하거든. 그래서 오늘은 요 친구를 조금 중점적으로 봐볼까 합니다. 가자, 데미랄. 너가 우리 팀의 에이스잖아. 우리 수비의 핵심. 그렇지, 데미랄. 저는 오비 아니었어요. 저는 제가 보고 움직였는데. 그렇지, 데미랄. 이거거든. 야, 데미랄. 아니, 데미랄 왜, 아니, 왜 자빠졌어, 이거. 아니 이거 뒤에서 누가 담궜는데? 위구! 난 몰랐지. 저렇게도 굴리는 줄 알았지. 그렇지, 데미랄. 이거거든. 안 막아? 페드루! 아우, 까비. 후! 페드루! 좋아, 좋아, 좋아. 아! 뭐야? 나이스 데미랄? 근데 판수가 길어지면 그만큼 이제 다 빡세지니까. 얍! 어머나! 맛있다! 개꿀? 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애매하네. 좋아, 데미랄. 어? 어우, 아니 선입력이 너무 잘 돼 이거. 아니 아래쪽, 아 진짜 이런 씨. 우와! 진짜 왔다 이거. 왜 캐레스? 아, 요케레스! 아, 뭐라고 불러야 돼? 이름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야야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뭐이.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출발. 안녕히 가세요. 까위.
요케레스 세레머니 따라할 때 입이 가려지니까 매력이 떨어지는데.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다리! 요케라스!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아, 왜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풀백 콤비 하이루. 그래서 제가 3억 있으면 그냥 빤스 벗고 그냥 삭발하고 죽을게요 여러분들. 스카우터 말 믿지 말라고! 믿지마 봉준호. 나 98개. 팀 리뷰 제외. 팀 리뷰 제외 여러분들. <laughs>
암니가 왜 요즘 방씨한테 일을 가는지 대충 알겠다 크크.
무슨 소리예요? 저 억까당했어요 방금. 스카우터가 없는 소리 지어냈잖아요. 저는 거짓말은 안 했는데. 그 사람 하루 10,000개씩 받으니까 진짜 뿌꾸 형 그거 했다니까? 요케라스! 나이차! <laughs> 데미랄! 이거거든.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위에 줬는데, 아니 대각선 위에를 눌렀는데 이거 왜 하필이냐 줌? 방향키 진짜 어지럽네. 야 이싸. <laughs> 이게 무슨 코다리야. 억다리 no no. 요게라스! 감사합니다. 프로한테 인정받았다. 나 강준호한테 인정받은 사람이야 여러분들. 잠깐만. 아, 이 사람 말 걸고 공격한다. 와, 이 사람 말 걸고 플레이하는 거 보소.
시가노스님 별풍선 3개 르르르르르 thank you. 킹리그 대회 별풍 백진호한테 인정받음.
아! 어! 아니, 강준호! 아니, 강준호! 아니! 선발. 크랙! Let's go to crack.
<laughs>
오케이. 여기! 아! <laughs> We go. 그렇지! 하비냐! 좋아. 굴리트 밀어버려, 데미랄. 이게 너야. 한 번 더. 아우! We go! 왜요? 아니, 에? 저기가 오비라고요? 누가 오비야? 아니, 누군데? Let's go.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이게 뭐냐고요, 도대체! 페널, 잠겼다. 그렇지! Good shot. 어? 오케이! 데미랄, good shot. 여기. 한 번 더! 빼드류!
호! 심리전, 심리전. 미친 심리전. 오케이! 34등. 3, 4, 난난난난난난. 자, 일단 오늘 좀 게임 좀 야무지게 했고요. 확실히 요 친구 나쁘지 않아. 급여 22에 충분히 좀 쓸만합니다. 약간의 둔함은 있긴 하거든요. 가속이 느려서 좀 그렇긴 한데 가속 집중훈련 찍어주고 하면 또 나쁘지 않으니까 요 친구도 한 번씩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